이제 부자가 절대 하지 않는 가난한 사람들의 5가지 습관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모델이 되겠다. 성공하기가 쉽겠어요? <laughs> 건강한 식사와 운동을 해야 한다고 부자가 된다. 당한 것 같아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맞나? <laughs> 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자되는 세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쿠마입니다. 유튜브 같은 거 많이 보고 이제 책 같은 것도 많이 읽는데, 책 중에 이제 습관이 답이다라는 책에 대해서 이제 리뷰란 영상 중에 이제 부자가 절대 하지 않는 가난한 사람들의 5가지 습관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5가지 습관들이 정말 정말 나쁜 습관인지, 이거를 안 했을 땐 정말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종종 이런 류의 주제에 대해서 대화를 자주 나누는 편인데 유튜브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주제를 정해봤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첫 번째 주제는 부정적인 생각을 절대 하지 말아야 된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은 이제 가난한 자로 계속 살고, 긍정적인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은 한 발자국 나아갈 수 있다.
네.
이런데 그거에 대해서 먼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평소에 뭔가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긍정적인 자세로 이제 임하는 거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재작년에 퇴사를 하고 작년에 1년 가까이 수십 명의 사람들이랑 인터뷰를 하면서 소위 말해서 이제 자산가들, 부자들을 정말 많이 만났거든요. 그런데 그분들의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뭔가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부동산 투자 중에 뭐 경매를 한다고 하면은 경매 투자 어떻게 하는 거야? 먼저 물어보신 경우도 많이 있고요. 요즘에 유튜브 관심이 있어 하시는 그런 자산가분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재테크 공부를 시작했을 때 주위에서 대부분의 지인들의 반응은 이걸 왜 하냐? 아, 이게 되게 생각의 차이가 이렇게 나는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 처음 했었거든요. 긍정적인 생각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쿠마이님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생각이 조금 달라요. 사실 잘 아시겠지만 제가 되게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이잖아요.
네. 되게 비판적으로 생각을 많이 한다 생각해요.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인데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어. 근데 피아노를 잘 쳐야 되잖아요. 내가 정말 객관적으로 피아노를 잘 치는지 못 치는데 난 계속 잘 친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아, 이건 큰 문제가 있지 않나.
재능이 있거나 하지도 않는데 헛된 희망만 품고 하기에는 네, 리스크가 있다.
네. 그러니까 꼭 긍정적인 생각만 가지고 있다고 성공을 한다? 이건 좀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해요. 키가 한 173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제가 정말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모델이 되겠다.
네. 네.
성공하기가 쉽겠어요? <laughs> 이런 자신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인 평가도 내릴 수 있어야 성공을 하는데도 그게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부정적인 생각을 안 해야지만 성공을 한다. 일반화의 오류가 아닌가. 물론 긍정적인 마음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긍정적인 생각만 해야 된다? 조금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요즘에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대가리 꽃받이라고 <laughs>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긍정적인 자세도 중요하지만 한편으로는 비판적으로 받아들이는 자세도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 저는 쿠마이님이 되게 비판적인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약간 뭔가 일을 추진할 때도 그렇잖아요. 저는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 하자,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측면이 많고 평소에, 그리고 쿠마이님은 반면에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나요? 라고 한번 약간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 양쪽의 어떤 역할이 굉장히 잘 맞아요.
밸런스가 잘 맞아야 되는 거지 마냥 긍정적인 생각만 해야 된다, 이거는 저는 동의하기 힘듭니다. 다음 주제인데 건강한 식사와 운동을 해야 한다. 당연한 말인 것 같고 성공을 하기 위해선 건강을 잘 챙겨야 한다. 혹시 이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죠?
네. 뭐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딱히 반박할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렇다고 항상 늘 건강한 식사만 할 수는 없잖아요. 뭐 저도 이제 요즘에 식단 관리를 하고 있긴 합니다만, 뭐 하다 보면은 치팅 데이 한번 맛있는 음식, 뭐 햄버거나 피자 이런 것도 먹어줄 수 있고 그런 즐거움도 있어야 되지 않나요? <laughs> 대신에 저는 운동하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아침 운동을 하거든요. 하고 나면은 확실히 이 활력이 좀 달라요. 적당히 어느 정도 건강한 식사와 운동을 하는 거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쿠마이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부자들은 절대 하지 않는 가난한 습관 5가지잖아요. 저는 이거 좀 이상하다고 생각을 해요. 성공을 한 사람 중에 밤 4시간만 자는 사람도 있고 식사 잘 못 챙겨 드시는 분도 있고 돈 잘 벌고 성공하신 분 중에 워커홀릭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꼭 건강한 <laughs> 식사와 운동을 한다라는 그런 이미지는 좀 아니거든요. 오히려 골프를 친다 뭐 이런 건 <laughs> 있을 수 있는데 좋은 지침서 같은 거지, 건강한 식사와 운동을 해야 한다고 부자가 된다, 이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옛날에 그 제가 다큐멘터리에서 워렌 버핏 아저씨는 그 빅맥을 매일 드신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것만 봐도 이게 꼭 상관관계가 있는 건가? 물론 건강한 이제 육체에 이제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이 정도까지는 오케이지만 꼭 이걸 지킨다고 부자가 된다, 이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보면은, 그러니까 뭐 운동을 안 하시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 대신에 바깥에 나가서 햇빛을 쬐는 거는 되게 또 중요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요즘 쿠마이님도 항상 중간에 일하다가 나가서 하루에 10분씩 햇빛을 꾸준히 쐬고 있잖아요. 그걸 뭐라 그러죠?
그 세로토닌이라고.
아, 네.
예, 저도 약간 당한 것 같아요. 나오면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되고 뭐 이런다고 해서 저도 요즘 햇빛을 쐬려고 하고 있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네. 뭐 도움이 되겠지만은 둘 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는 걸로. 세 번째는 최소 3가지의 소득 파이프라인을 만든다. 뭐 요즘 이제 N잡이라고 하죠. 혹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러니까 파이프라인을 만들라는 게 결국에는 이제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 선에서 긍정적인 마음으로 임해야 이제 사업을 성공하든 뭘 성공하든 이제 인생을 성공할 수 있다라는 얘기 같은데, 오히려 내가 더 절박할수록 성공에 더 빠르게 이르르는 사람도 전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성공에 이르지 못하신 분들이 이렇게 뭔가 현금 흐름을 확보하지 못하면 사업에 대해서 성공할 수 없어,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건 조금 위험하지 않나. 그러니까 물론 이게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닌데 꼭 이게 성공한 삶에 이르르는 데 있어서 정답인가? 조금 부정적이에요. 당장 직장이 없으면은 소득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꿈을 묵묵하게 달려나가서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가시는 분도 있거든요. 중요한 건 그런 의지인 거지 꼭 파이프라인이 있어야만 성공을 할 수 있다. 반만 동의합니다.
우리가 왜 분산 투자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를 많이 하잖아요. KB에서 발표하는 뭐 부자들의 보고서 그런 레포트도 보면은 부동산, 주식, 뭐 다른 자산에 이렇게 분산에 투자하는 걸 봤을 때 궁극적으로는 그렇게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처음 시작할 때부터 뭔가 이거를 분산해서 가려고 하는 거는 좀 위험하다. 나한테 맞는 걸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주식이 맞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뭐 부동산이 맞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나한테 뭐가 맞을지 모르니까 조금씩 체험을 해보는 건 중요해요. 그런데 처음부터 이거를 내가 막 주식도 조금, 부동산도 조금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선택과 집중을 하지 못하고 더 안 좋은 결과를 보게 되는 케이스를 저는 너무 많이 봤어요. 여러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하면은 다 놓칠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나한테 맞는 투자 한 가지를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다음에 다른 투자를 해도 괜찮지만은 처음부터 이거를 막 파이프라인, 뭐 N잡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얘기만 듣고 하는 것은 초보자 입장에서 굉장히 위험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번째로 이제 로또랑 도박을 하지 않는다.
사행성 로또 같은 거에 빠지면은 버는 거 없이 이제 돈이 빠져나가니까 당연히 이걸 많이 하면은 돈을 못 모으겠죠. <laughs> 근데 굉장히 많은 부자들이 도박 이런 거는 의외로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업을 성공하신 분들은 자기 확신에 되게 가득 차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골프를 하더라도 내기 골프를 하는 경우도 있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많은 카지노에 다 가난한 사람들만 앉아있다는 거잖아요. 좀 이상한 거예요. 이거를 하지 않아야 돈을 모을 수 있고 요행을 바라지 않는 마음이 결국에는 성공으로 이르를 수 있다라까지는 공감은 하지만 부자들이 로또나 도박을 하지 않는다, 정말 맞나? <laughs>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가 이제 부자의 반열에 들어서고 나서 이런 것들을 뭐 하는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는데 이 책에서 말하는 것도 이제 가난한 사람들이 뭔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어떤 뭐 자본소득이나 사업소득을 만들 생각은 안 하고 처음부터 로또나 도박을 통해서만 이제 크게 한 방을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인드 자체는 잘못됐지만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통제가 가능한 선에서 해야 되겠죠.
성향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싶은데, 성공하는 사람들 혹은 이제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의 이런 마인드가 보면은 배포가 크고 통이 좀 큰 경향이 좀 있어요. 좀 크게 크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간이 콩알 만한 사람은 도박도 크게 안 해요. 그러니까 작게 작게 이제 완전 도박 중독이 돼서 그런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소심한 마음으로는 판돈도 그렇게 크게 못 올리거든요. 도박도 크게 하시는 분들이 사업도 크게 <laughs> 성공을 할 수도 있다.
여담이지만 쿠마이님은 만약에 내가 뭐 로또나 도박을 한다 그러면 얼마까지 베팅할 생각이 있어요?
아, 저는 담이 작아서 3만 원?
도박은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한 가지에 빠지면은 그거에 집중하는 성격? 저도 이제 막 게임을 지금은 잘 안 하지만은 예전에 한창 할 때는 진짜 그거에 막 미쳐가지고 했던 적이 있거든요. 빠질 수 있는 성향이라는 거 알아서 아예 그 근처에도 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매일 30분 이상 자기개발하는 독서를 한다라고 하는데, 독서를 하는 습관은 좋은데 독서를 해야지만 부자가 된다? 이거에 대해서는 이것도 일반화의 오류가 좀 크다. 제가 요즘에 사업가분들 되게 많이 만나거든요. 사업가분들 중에 책을 많이 안 읽는 <laughs> 사업가들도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성공을 했냐 이렇게 얘기 들어보면은 되게 어렸을 때부터 아르바이트 경험부터 해서 실제로 몸으로 부딪히면서 하는 그런 경험들을 정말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독서도 그런 측면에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우리가 간접 경험을 위해서 독서를 하잖아요. 직접적으로 경험하지 못하는 것들을 책을 통해서 그 저자를 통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건데, 또 우리 삶이라는 게 책에서만 정답을 찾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항상 현장에 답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무조건 독서를 해야 성공한다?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저도 비슷한 의견이라서 책이 가지고 있는 함정이 하나 있어요. 라디오를 듣는다든지 TV를 보는 것보다 책을 읽었을 때 간접 경험의 생생함이 조금 인간의 상상력을 자극하기 때문에 크게 간접 경험을 할 수 있어요.
네.
거기에 생기는 오류가 뭐냐면은 정말 습득했다라고 하는 착각이 있어요. 단적인 예를 들어보면은 연애에 관련된 책이 많거든요. 연애를 책으로 배웠다.
이런 행동을 하면은 여자가 호감을 느끼고 이런 말을 하면은 이렇게 반응을 하고 이 여자를 꼬실 수 있다.
그렇게 하면은 망해요. <laughs> 그래서 실전에서만 익힐 수 있는 게 책으로는 절대 익히지 못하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그런 것들을 경험하지 못하게 하는 역할을 하기도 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당장 부딪혀보고 익혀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히려 책을 읽음으로써 아, 난 이거 아는 거야. 책 한 권 안 읽었어도 현장에서 많이 부딪혀보고 연애 관련된 책 100권 읽는 것보다 제대로 된 연애 한두 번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뭐 연애 얘기도 되게 잘 들으셨는데 일단 한번 먼저 시작을 해보자. 그리고 나서 하다가 내가 어려움에 부딪히는 게 있으면은 그때 책을 읽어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뭔가 막히면 그래서 그런 역할이 오히려 책은 더 괜찮은 것 같고,
부자는 절대 안 하는 가난한 사람의 습관 5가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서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소감이 어떤지.
그 책 자체에 대한 반박이 목적이 아니고 사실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런 습관을 갖추지 않으면 정말 부자가 될 수 없나? 아니면 난 정말 가난한 습관만 가지고 있나? 이런 생각을 어떻게 보면은 영상을 보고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런 습관을 꼭 갖고 있다고 이제 가난하게 사는 것도 아니고 이런 습관을 모두 고친다고 사실 성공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정말 중요한 건 내가 성공하려는 분야에 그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얼마나 최선을 다할 수 있냐. 사실 그게 중요한 거지, 뭐 건강하게 식단 관리하고 운동하고 햇빛 많이 쬐고 책 무조건 많이 읽는다고 그 성공을 하는 게 아니다.
이런 습관 전혀 없이도 성공한 사람 많이 봤거든요.
자기개발 관련된 영상들을 평소에 저는 많이 보거든요. 평소에 저희가 약간 이런 토론식 대화를 되게 많이 해요. 반응이 괜찮으면은 이런 영상을 종종 한 번씩 찍어봐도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오늘 얘기할 이제 주제에 대한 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